우리한테 그런 거 아니야.
대출 이거를 곰돌로 해버릴까? 야, 씨발, 심판이 안 쳐다보는 게 어딨냐?
심판 바꿔주라니까. 야, 심판 바꿔줘 빨리.
야, 또, 또 내려갔다.
제대로 못 맞춰.
아.
야, 너는 뭐하냐고, 이거.
얘 빨리 와.
아, 짝대기 맞추는 거야?
다 어디 갔어 이거?
한 소리 하잖아.
어? 야, 타이를 안 했잖아.
야, 이거 일 점 왜 울려?
야, 이거 넘어갔잖아.
이거 아니고.
아니야, 씨. 어.
아, 씨발, 진짜 안 해본다, 씨발, 안 해본다.
아!
게임 끝났는데 한 점?
어?
해 끝났는데.
이거 넘어갔잖아.
아, 시작도 안 했는데, 시작도 안 했는데.
시작도 끝났잖아.
시작도 안 했는데.
짝살했는데.
어? 와! 와!
내릴 거야, 안 내릴 거야?
아!
이거 바로 안 봐줬네.
아싸.
어, 충분해, 이제.
아유,
저, 바꿨잖아, 서로.
빨리 해, 빨리 해.
야, 야.
어, 해.
다리를 바꿨잖아. 음료수 먹을 시간이 어딨냐. 딱 받아야지.
야, 우리 거를 따로 봐.
아이고. 마이보!
넘겨, 넘겨.
오케이.
넘기면 돼!
야, 나이스!
안 죽었어!
어.
받아!
뛰어야지, 임마.
괜찮아, 일 대 일이니까 괜찮아.
아, 괜찮아, 괜찮아.
야, 우리 심판 저거 따로 놓아서 안 되겠어.
일 대 일 거든. 야, 어디 일 대 일 됐어?
아까 거는 연장에서 넘어간 거야.
아까 니네 이게 넘어갔잖아, 이 점.
아까 끝나고 한 점 남았어.
그래, 한 점 남았다니까.
끝나고 한 점 남았어. 끝나고 한 점 남았다니까.
이거.
아니 쟤또 이제 오라기 뭐
뛰어, 뛰어.
뭐야?
아이고.
내가 할게.
얘기했잖아. 뒤에서 오게 좀 주라고.
왜 이렇게 물이 묻었어? 어, 씨, 오줌 묻은 거 아니야?
저 동이 내가 왔어.
내가 내가
누가 오줌 싸는 거 아니야?
와! 안 불었어.
안 불었는데 방금. 왜?
안 불었어, 안 불었어.
야, 너는 조심해야 돼, 뭐든지.
반칙.
야야야야야, 안 불었다니까 임마 지금.
아, 그걸 또, 야, 네가 왜 말?
어, 야, 그거. 네가 없는데, 아이고, 안 불었다니까.
네가 왜 말?
경고 주세요, 경고.
그래도 안 시켜줘. 걔도 안, 절대 안 시켜줄 거야.
그러다고 하나 많아.
깜깜하다.
그러라 말아라. 야, 너 부천 살아? <laughs> 너 부천 빼야 돼. 이거 안 돼.
진짜 재미있네.
잘해. 야, 그래도 우리 봐주려고 엄청 하는데.
오, 헐.
아따, 서브가 좋다.
원래 잘하는 뭐.
야, 뛰어.
세게 할 필요가 없는 거야.
에, 안, 안, 안 된다니까.
잘했어, 뛰어.
내 거야.
우와!
어, 지, 지나 나나 뭐 별 차이 있어? <laughs> 지나 나나 뭐 별 차이 있어? 형! 지금이다!
너 또 아웃이야.
너무 세게 넣지 마.
야, 이게 너무 세.
너무 야, 근데 무슨 절을 하냐?
너무 약해. 아, 뭐, 야, 뭔 절을 해.
왜 이렇게 무릎 꿇고 저래버려.
야, 봐달라고
야, 야, 이거.
안 된다, 저는.
전화잖아.
아, 오케이.
집에 가서 해야 할 거, 집에 가서 해야 되는데.
아, 명절 되려면 멀었어.
아, 집에 가서 해야 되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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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한번 할게.
냉겨.
나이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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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쩐지 넘어가더라.
나이스. 됐어.
다섯 개는 내가.
아니, 호랑이 물라니까. 넘어갔어, 넘어갔어.
그렇지.
빙고! 아이고, 빙고 하라니까.
어디 갔어?
아유!
아이씨. 야, 나 세 개밖에 안 먹었어. 두 개 남았어.
야, 야, 따라가, 따라가.
야, 오늘 탈탈.
두 개. 야, 나 오 대 영이라고 했지.
오케이, 오케이.
나 불어.
이제 네가 다 받았어. 난 바로 다 받았어.
불었어, 불었어. 불었는데 뭘 또 불어, 참.
우와!
까먹으니까. 아이씨.
오바이스키!
때려!
오바이스키!
왜?
아우.
왜?
야, 이제 네 개 먹었어.
저기다 줘. 나 힘드니까.
야, 하나 남았어.
야, 바꿔, 바꿔, 바꿔.
이제 형 주지 마.
바꿔, 바꿔, 바꿔. 지금 바꿔, 바꿔.
체인지.
다 바꿔.
재정이는 안 주면 돼.
체인지.
자리 바꿔?
자리 바꿔?
어?
삼 세트야?
이제 이걸 바꿔야지. 팔 대 삼으로 바꿔.
그대로 해, 이제.
심판 바꾸자고?
영문형 나 힘들어 죽겠어.
나, 나도 힘들어. 안 돼.
나 오늘 여기서 하고 끝났대.
다 앞에서 해. 나 혼자 다 할게.
야, 그래, 그래.
아우, 힘들어.
왜?
아, 힘들어. 진짜.
너, 너, 너 거기서
좀만 좀 해봐. 몸살 나서 출근 못하겠어. 아, 미치겠네.
불어. 어, 이렇게.
아, 이 새끼 힘들다니까 또 이해 좀 해줘. 아, 씨.
힘들게 몸살나서 못.
쳐!
야야야야.
저한테 생각 사인 맞았으니까.
아, 나 저기 앞에 있어.
아니야, 씨.
아니야, 다섯 개 다 했어.
야, 우리 팀이 저렇게 자, 자세도 잘 잡아주는데.
허리가 아프다고. 별별 걸 다 하네.
별걸 다 하네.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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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아, 이게 스트레스?
안 돼요.
왜?
그러시냐고요?
왜 그래요?
아주 힘들다, 이게. 아, 심판 안 봐.
야, 토니!
나, 나 선수로 할 거야.
아, 이리 와, 이리 와.
내가, 내가, 내가 그거.
나와, 나와, 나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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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여기서 선수할게. 어, 쟤도 전체야. 부천이야, 부천.
야, 너 지금 들어왔으니까 너 십만 원 내야 돼?
아이, 그만 안 돼.
아, 그런 게 어딨어. 요, 요, 부천 멤버 교체했는데 뭐 문제가 있어?
야, 멤버 교체한 거야, 멤버 교체.
아, 그래, 봐준대.
나 부천이야.
아, 그래, 부천.
몇 개 안 남았다니까. 알았어, 상황. 야, 몇 개 안 남았어.
아이, 그래.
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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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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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잠깐, 잠깐이 뭐,
야, 아, 잠깐이래.
신발끈 매야지, 신발.
아, 잠깐.
야, 여기서
신발끈 매야지.
아, 노플레이, 노플레이.
불었는데, 시간이 하는데.
신발끈 매야지.
아, 그래, 노플레이.
노플레이야, 인플레이 하지.
우리 팀 너무 사람이 좋다.
아니, 신발끈 매야지.
야, 이평 애들 다 쓰지. 야, 나는 성격처럼 이렇게 냉정하지 않아.
야, 야, 야,
내가 보니까 이평 애들 저도 못 먹어, 씨발.
야, 야, 야,
<laughs> 저도 못 먹어.
야, 여기 이평 아니야, 서울이야.
야, 나 올려봐, 올려봐.
아따, 임마! 아이고.
너한테 주면 안 돼. 이거 네 번이야. 너한테. 야, 좋다. 너 준비됐다. 준비됐어. 두 발 맞아도 몰라도.
한 사람만 해. 한 사람만.
아웃!
아웃이야!
정확히 아웃이야.
아웃, 아웃, 아웃.
세이브.
아웃을 해.
아니, 세이브야, 아웃이야.
아웃이야, 아웃.
아웃이야.
아웃을 해.
내가 저, 저도 내가 세이브야 같으면 내가 가버리려고 그러는데.
점수가 비등비등하면 올리겠는데?
야, 심판이 내려왔어?
야, 진짜 이거 죽인다, 죽여. 어디 갔어, 이제.
이야, 씨, 이게 도청 이거 뭐 장난 아니네, 이제.
야, 우리들 가서 이거 저 붙어있는 나가 약간 사이비였구만.
너 지금 십만 원 내야 돼?
어이, 나 안 해.
<laughs>
걱정하지 마.
인자는 십만 원짜리 그러냐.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야, 너 왜 그래? 야, 십만 원 내라 알았게.
아이고, 너무 깜짝이야.
십만 원 내라 알았게.
만세!
아우, 아웃이야, 이건.
또 먹었어. 세이프!
야, 방금 한참 나갔어.
자, 니가 다 내버려.
아, 호락이 안 불었잖아.
호랑이 안 불었잖아.
어? 호락이 안 불었잖아. 호락이 안 불었잖아.
뭘 불었다고 그냥 해 그랬잖아.
그러니까 너는 이 심정을 알고 있어.
아니, 심판 아니잖아.
야, 심판이 그냥 해.
이거 선수잖아, 선수.
그거 어디가 있어? 야, 심판 저 안 돼. 저 심판 불러.
야, 씨, 너 그러면 진짜 레드카드다.
야, 얘가
야, 심판이 심...
야, 말씀.
우겼으니까 내가 십만 원 내야 돼.
벗어버려.
벗어버려, 벗어버려.
그러니까 처음에는
아니, 심판이 호루라기로 말하지 그냥 해가 어디가 있어, 심판이.
용, 용 있어, 용.
완전 이게 맞네.
아니, 말이 안 되잖아. 호루라기는 왜 있어?
얘 오빠 치고.
불고. 아, 그냥 해. 그런 심판이
지금 재경이가 힘이 다 빠져가지고.
아, 엎어치기 하려면 해.
야, 컴터리가 낸대잖아.
자! 엎어치기, 엎어치기, 엎어치기.
영빈이가 하나 먹었으니까 영빈이가 먹었.
빨리 올려.
거기
올려, 올려.
먹었잖아.
먹었어.
야, 왜 그렇게? 야, 너 넘기는데 왜 이렇게 떨어? <laughs> 저거 이게 어딨어?
야, 야, 이건 왜 올려, 이건. 야, 이거 왜 올려, 진짜로.
야, 이렇게 떠는데?
아이, 건영이가 예능이라고 했잖아, 예능.
<laughs>
그지?
달려! 헤딩!
아, 형 빨리, 빨리 올려라.
아주 용을 쓰는구만. 아주 용을 써.
어이 심파, 잘 받아.
뭘 심판이라니. 이렇게 봐주다.
심판님.
뭘 봐줘, 무슨 소리야? 엄청나게 뭘 봐줘, 뭘 봐주긴, 씨.
<laughs> 언제 봐줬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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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야, 언제 또 구 점 올라갔어?
아우!
야, 구 점 올렸잖아, 이제.
내가 올린 거 아니야. 그거 올라간 거야.
야,
가만히 있어, 이 새끼야.
야, 이러면 재미가 없어, 게임이. 야, 영어 못 보게 하구만.
아우, 뒷골이 아픈데.
야, 돌았어, 돌았어, 이. 돌았어, 이. 천천히 헤딩.
대가리, 대가리.
이 점, 이 점.
뭐 이 점이 안 넘어갔, 안 넘어갔다니까.
안, 안 넘어갔다.
안 넘어갔어.
안 넘어갔어.
정구야.
정구야.
한 나는.
야, 십오, 십오, 아니,
야야, 야, 게임 끝났어.
반증이야, 반증. 저는 반증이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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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임, 게임 끝났어.
야, 흔들어! 야, 흔들어!
공 올라갔어.
야, 빨리 흔들어!
야, 게임 끝났어. 공 올라갔다니까.
야야, 다 졌어.
야, 공이 나무에 올라가면 그만하자는 얘기야.
그래, 너 플레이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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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접스럽게 살지 마, 이 새끼들아.
그래, 너 그만해.
나 이거.
야, 그만해. 떼지 마, 떼지 마.
내리면 안 돼.
아, 그거 놔, 다음 달에 안 돼.
<laughs>
야, 그거 그만해. 다음 달에 안 돼.
야, 발로 차!
놔줘, 우리.
나무를.
은근아, 그 내려오면 안 거야.
야, 우리 가자, 우리 가자.
자꾸 머리 깨지려고, 머리 깨지려고 뭐 하는 거야?
아니, 발로 차라니까, 나무를.
가자, 가자, 가자. 아이고, 선물이 없어.
한 번만 더. 야, 은근아, 한 번만 더. 야, 종이야, 올라가지 마.
야야야야야!
종이야, 힘들어, 막, 그냥 떨어지면.
흔들어, 흔들어!
야, 종이야, 올라가지 말라니까.
이 시벌 이거 뭐야 이거 가시가 이렇게 많냐?
그게 가시야, 그거.
내려와 내려와. 이거 가시가 왜 이렇게 많냐 이거?
거기에 올라가야지.
종이야, 올라가면 안 된다니까.
야, 저 나무에다 올린 놈 십만 원.
가시가 왜 이렇게 많어 이거? 야 이거 잘라야겠다 이거.
야, 사다리차 굴러.
나와봐.
야, 야, 그러니까 대가리 깨져. 야,
야야야야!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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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사다리차 불러, 사다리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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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쳐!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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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쳐.
야, 한 번씩 던져봐, 누가 맞추나. 야, 사다리차 불러.
야, 나 와. 너, 너.
야, 대가리 깬다, 그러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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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봐.
형무, 형무. 내가 이거 내가 만 원, 만 원 걸 테니까 가만 있어봐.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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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스톱! 내가 내가 만 원 걸 테니까. 아니, 내가 만 원 걸 테니까 던진 사람이 그, 그, 그 떨어지면 먹고 안 떨어지면 내가 오천 원 주고 갈게.
그래, 좋다.
아니, 내가 만 원 낼게. 만 원 낼 테니까.
야, 던지지 마. 야, 씨발, 너 그냥 먹으려고.
야, 그 막대기 누가 올려놨어?
아, 야, 야, 알았어, 알았어. 오만 원, 오만 원. 오, 오만 원인데.
얘 막대기 누가 올려놨냐고.
어, 가만 있어, 이거.
몰라, 원래 있었어.
오만 원인데.
원래
몇, 몇 번에?
아니, 던져서.
저걸로 올라가면 걸려서
야, 자,
아, 야, 가만 있어.
안 된다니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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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야, 밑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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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만 원이야, 십만 원, 십만 원.
한 번만, 한 번만 던져보고.
야, 야,
야, 한 번만 던져보고.
십만 원, 십만 원.
한 번만 던져보고.
아, 십만 원 한다니까.
그렇게 던지면 그러면 안 돼.
야, 가만 있어봐.
야, 가만 있어. 야, 그만해.
어이, 자기야, 다쳐.
그만해. 나도 돈 좀 벌게.
야, 야, 내가 저,
자, 날이면 날이면 날마다 오는 게 아니에요. 자, 여기 한 번 던지는데 만 원씩, 만 원씩, 만 원씩.
야, 내가 오만 원, 오만 원 벌 테니까 만 원씩만 내.
내가 만데 그거 잡아.
아이, 그 만 원씩 내고 먼저 해. 자, 만 원 내고. 자, 앉으세요, 앉으세요. 날이면 날마다 오는 게 아니에요.
야, 영배야 다쳐.
막대기는 왜 안 내리냐고.
이거.
이거 막대기 줘봐.
막대기로 해야 돼.
이거 막대기 좀 꺼내봐. 이거 이거 막대기 좀 꺼내봐.
아, 뭐 어떻게 꺼내? 그걸 못 꺼내지.
아, 막대기 이거 저쪽 거.
아니 올라가서 하면 돼.
아, 저쪽 거 막대기를 꺼내라니까.
하지 말라니까.
이것 좀 내리라고.
너 왜 올라?
이거 막대기 이것 좀 이것 좀 이거.
야, 종국아, 널 왜 올라가?
안 다쳐.
야야야.
야야, 그 막대기래, 그 막대기로.
야야, 놔둬 놔둬. 아, 놔두라니까.
막대기.
막대기가 필요하다고.
아, 놔두라니까.
야, 잔다 자, 이라.
놔두라니까.
역시 나무꾼이야.
얼마 얼마 많아? 어, 많아.
야, 너 엄마 이평이야. 그거 내리면 엄마 우리 돈 바로 십만 원 내야 돼.
야, 이거 올라가라니까. 씨발 내려가라. 야, 안 돼, 안 된다니까.
야, 임마. 야, 야, 일일구 전화해. 얼른 빨리 전화해, 전화해, 빨리. 전화해, 전화해. 돈 던져주고 십만 원 낼 일 있냐? 어, 저기 딴거 아니지.
야, 근다고 안 내려본다. 야, 이거 내려봐.
저 끈에 묶였어, 끈에. 철사에 묶였다고 끝에.
야, 내가 할게. 만 원 내고.
야, 진짜 대충 이걸 넣으면 돼.
아, 내가 할게. 만 원 내고. 가만 있어봐. 아, 내가 할게.
자, 자, 자.
돈이
가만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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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아니, 딱 한 번 먹을게. 만 원.
가만히 있어.
와.
만 원 내고 만 원.
아니, 야, 쑤셔야지. 씨.
만 원 내고 한 번, 한 번 먹을게.
야, 임마, 부천, 너.
때리지 말고 쑤셔야지. 때리지 말고.
만 원 줘.
야, 때리지 마.
머리 좀 써, 이 새끼야. 올라가서 가잖아.
아니, 오만 원 걸 테니까 내가 만 원 줘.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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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올라가면 또 가잖아.
안 올라가도 다.
야, 니가 다 모르는 게
야, 어이!
야, 우리 십만 내한다니까. 아까, 아까 십만 내한다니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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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히 있어.
십만 내한다니까. 가위바위보. 십만 내는 거.
니가 가만히 있어. 너 잘 잡아.
아, 뒤에 누가 잡어? 밀어, 그냥 임마 밀어, 새끼야, 위에로, 그렇지.
위로, 위로 밀라고.
뭐야, 씨, 이거.
어이없어.
얘들은 십만 안 내려고 그냥. 십만 안 내려고 그냥.
만 원 낸다니까.
그것도 피라고, 씨발, 위로 올라가서도 안 다냐.
아니, 일부러 한 거야. 쑤신 거야.
야, 야, 빨리 끝내.